가나 먹을까? 새콤장 먹을까? 어, 유주야!
언니!
뭐야, 왜 이제 와?
아까 친구한테 들었는데 낚시 카페인가? 그런 거 있는데 뭐지? 낚시하고 막 그러는데 1시간에 8,000원.
진짜? 너 낚시 카페 가봤어?
아니.
그래? 그럴까? 아, 근데 지금 가나 먹을지 새콤장 먹을지 꼬미볼 먹을지 고민 중이거든? 뭐 먹을까? 뭐 먹고 싶어?
돼지야.
하나야.
하나 누가 먹었는데?
아, 난가? 야, 다음 시간 뭐야?
아, 뭐지?
몰라.
야, 종초다발 가자.
잠깐만. 가나 먹을까? 꼬미볼 먹을까? 가나 먹을까? 아저씨 뭐 먹을까요?
오늘은 자, Broadcasting System total 방송국을 선생님이 한번 칠판에다가 딱 보여줄게. 자, 그럼 한번 하나씩 시작해 볼까?
유림 누나?
어?
뭐야?
죄송합니다.
김유주!
죄송합니다.
유주야, 잠시만 나와봐. 유주야, 오늘 뭐 해?
나 오늘 아무것도 안 해. 왜?
그럼 오늘 우리 집 올래? 오늘 집에 아무도 없어.
너 설마 유림 누나 좋아해?
무슨 소리야? 아니야, 그런 거.
맞네, 맞아. 왜 나한테까지 숨기려고 그래? 나 그런 편견 없는 거 알잖아.
유주야, 근데 너 유림 선배랑 무슨 사이야? 아니, 그냥 둘이 친해 보이길래 부러워서.
지민아, 몰랐어? 유주랑 유림 누나 엄청 친하잖아. 그 스터디도 같이 했대. 그치, 유주야?
어. 완전 부럽다.
빨리 가자.
어, 그래.
저기 언니, 혹시 우리 관계 누가 알게 되면 어떨 것 같아?
그게 뭔 소리야?
아니, 주찬이가 알게 된 것 같아서.
아, 주찬이? 뭐야, 깜짝 놀랐잖아. 유주야, 집 조심히 들어가.
찬아, 애들 왜 그래? 야, 무슨 일 있어?
더러워서는 치워.
무슨 소리야? 왜 그러는데? 저기 은지야, 혹시 무슨 일인지 알아?
유주야, 너 레즈라는 말 진짜야? 헐.
얘들아, 왜 그래 유주한테? 유주야, 여기서 뭐해?
나 유림 언니 기다려.
아, 아마 유림 누나 안 올 거야. 너가 가서 찾아봐.
저 유림 언니 좀 불러주세요.
야, 장유리, 네 여친이 부른다.
야, 아니라니까 자꾸 왜 그래? 야, 네가 뭔데 사람을 오라가라야. 너 당장 여기서 나랑 안 사귄다고 해명해.
왜 보자고 했어?
너 울고 있을 것 같아서 왔지.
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? 너야? 진짜 너야? 왜 그랬어? 애들한테 나 레즈라고 말한 거 너라며!
뭔 소리야? 누가 그래?
진짜 너가 그런 거야?
웃겨? 웃기냐고! 설명해봐.
맞아. 내가 그랬어. 솔직히 동성끼리 사귄다는 게 말이 돼? 너 설마 진짜 유림 누나한테 설레고 그러는 거야? 그거 진짜 문제 있는 거야. 정신병이라고, 정신병.